Oh, please don't be grumpy. Just be optimist. 대범하게 never mind what. 대범하게 never mind. 때때로는 대책 없는 게 되고 별 계획 없이도 잘해내면 될 테고 제대로 될 땐 지고 안 될 땐 배째고 내빼고 마치 캡틴 잭 스패로우 왜 도대체 뭐가 문제인데 또 될 대로 될 텐데 속낼게 뭐내 욕설로 뱉고 세된 것만 되내고 왜 태워봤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방송 썰방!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첫 회를 맞이하게 된 썰방, 그리고 DJ를 맡게 된 문승환입니다. 저희 썰방이 뭐하는 프로그램인지 모르시는 학우들을 위해 일종의 OT를 해보자면 자신의 목소리를 스피커를 통해 내고 싶은 사람들끼리 일종의 썰 하나를 만들어서 같이 진행하는 방송이 되겠습니다. 즉, 학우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방송이 되겠죠. 물론 못난 DJ인 저와 함께 해주셔서 눈에 큰 해를 입었다면 그에 따른 보상도 필요하겠죠? 그래서 저와 함께 해주시는 분께는 특별히 커피 쿠폰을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대략적인 개요는 이쯤으로 하고 오늘의 특별 게스트인 최도원 씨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도원 씨 이번에 방학이 막 끝났잖아요.
네.
혹시 방학 중에 특별히 하신 거 있으세요?
네, 저는 이번 방학 중에 여행을 다녀왔어요.
아, 여행이요? 어디로 가셨는지.
네, 저는 터키로 3주 동안 갔다 왔습니다.
아, 터키. 여기서 지금 여행에 대한 썰을 풀기에는 시간이 많지 않은 관계로 여행에 대한 아주 짤막한 팁 몇 개만 말씀해 주세요.
네, 저는 3주 동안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네.
그 비행기 티켓 같은 경우가 학생들한테 가격적인 면에서 부담이 많이 되는데 6개월 전에는 꼭 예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그리고 또 장거리 여행이다 보니까 캐리어보다는 배낭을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이 점에 대해서 새로 들어온 새내기들은 여행을 버킷리스트에 담아놓을 텐데 한번 계획을 차근차근 세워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그 전에 노래 한 곡 듣고 가겠습니다. 새내기들의 캠퍼스 로망을 위해 틀어드릴게요. 페퍼톤스의 캠퍼스 커플. 자, 첫 번째 썰입니다. 제목, 동생 반격의 서막이군요. 안녕하세요. 저는 21살 현재 군대를 앞두고 있는 남학생입니다. 저에게는 형 한 명 있는데요. 형은 장난이 좀 있는 편입니다. 좀 뻔뻔스럽다고 할까요? 그 예로 언젠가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죠. 둘이서 TV를 볼 때였습니다. 형은 TV에 재미난 게 안 한다며 궁시렁거리며 채널을 돌리고 있었죠. 저는 옆에서 조용히 폰게임이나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등이 좀 불편해 소파 쿠션을 집으려고 고개를 돌린 찰나! 리모컨이 정확하게 제 이마에 날라왔습니다.
왜 던지는데?
내가 안 던졌는데?
내가 바꾸면 뭔 소리야.
봤음 피해야지. 왜 그걸 막고 있어?
아무리 형이라지만 한 대 쥐어박고 싶더군요. 언제는 한번 이런 적도 있었습니다. 제가 급하게 나가려는 찰나 뱃속에서 신호가 오더군요. 시간이 안 그래도 없는데 일단 급한 불부터 끄자는 생각에 화장실로 달려갔습니다. 근데 최악의 상황인 휴지가 없더군요. 저는 형을 불렀습니다. 형! 나 휴지 좀 줘!
휴지? 알았어, 잠깐만.
일단 저의 형에 대해 말하자면 형은 미대를 다니고 있으며 집안에는 각종 미술에 사용하는 용품들이 즐비했죠. 형이 화장실 문을 열고 준 건 바로 딱딱한 종이였습니다. 아, 이게 뭐야?
전하, 진나라 황실에서 가져온 종이로 시원한 종이라 하여 하드보드지라 하옵니다.
잠깐이었지만 정말 죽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아, 진짜 형 장난치지 말고 제대로 된 거죠.
네, 전하. 그렇담 선비사에 배포자를 써서 선비들이 쓰는 배라는 의미의 사포는 어떠신지요?
일반적인 형들은 다 이렇습니까? 진짜 분통 터지더군요. 그렇게 5분 동안 하다가 시간이 없던 저는 형이 준 한지로 뒤처리를 하고 나왔습니다. 형도 그땐 좀 어이없어 하더군요. 그렇게 당하고만 있던 저는 어느 날 기회를 잡게 되었죠. 바로 형을 골탕 먹일 기회를요. 형이 친구와 만난다고 잠시 자리를 비울 때였습니다. 저는 순간적으로 아이디어 하나가 떠올랐죠. 일단 여기서 또 한번 형의 소개를 해보자면 형은 지금은 안 그러지만 그때 당시 상당히 남자다운 것을 좋아했습니다. 벽에는 링킨파크와 락 콘서트 포스터가 붙어 있었으며 형은 평소에 바이크를 타곤 해 옷장에는 가죽 자켓과 두건 그리고 선글라스가 있었죠. 저는 이 남자 냄새나는 방을 조금 탈바꿈할 생각이었습니다. 일단 문구점부터 불이 나게 달려갔죠. 가서 레이스랑 싸구려 핑크색 머리띠, 핑크색 선반에 아이돌 브로마이드 몇 장 샀죠. 그리고 서점으로 달려가 여성 잡지, 그리고 로맨스 도서들을 몇 권 사왔습니다. 그리고 방 안을 온통 핑크핑크하게 장식했죠. 옷장과 침대에 레이스를 달고 책상 위에는 핑크색 선반을 올려두고 거기에 사놓은 책들을 꽂아놓았죠. 그러다 문득 형의 가죽 자켓이 눈에 들어오더군요. 순간 치마를 잔뜩 넣어놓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동네 시장에서 5벌 사와 가죽 자켓 대신 치마를 걸어놓았습니다. 두건 대신 핑크색 머리띠도 놓았죠. 그리고 마지막 대망의 형의 포스터들, 형의 벽에 장식해 있던 링킨파크의 체스터 베닝턴의 당당한 모습이 보이그룹으로 탈바꿈하게 되었습니다. 멀리서 형방을 보니 정말 완벽하더군요. 덕분에 돈이 좀 들긴 했으나 재미를 위해서라면 이 정도 투자 정도는 감안해야죠.
30분 정도 지나니 현관에서 형이 비밀번호 키를 누르는 소리가 들리더군요. 저는 형이 안 보는 새에 가죽 자켓을 담은 종량제 봉투를 들고 나갔습니다. 저희 집이 5층인데 그렇게 빨리 내려간 건 처음이네요. 어쨌든 저는 종량제 봉투에서 가죽 자켓을 꺼내고 의류수거함 앞에 둔 후 그 모습을 사진으로 형한테 보냈습니다. 그러자 수만 개의 욕설들이 귀여운 카톡음과 함께 들려오더군요. 저는 거기에 답장을 했죠. Good luck. 그리고 저는 미친 듯이 달려 그곳을 빠져나왔습니다. 그 일이 있은 후 약 한 달간 말 한 번 섞지 않았고요. 요즘에는 뭐 형하고 이러쿵 저러쿵 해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뭐 그래도 끝으로 한마디만 하자면 여러분들 동생이 나이 어리다고 무시하지 마세요. 정말 큰 코 다칩니다. 네, 사포의 반격이었습니다. 마침 또 가수 이름이 사포네요. 만약 도원 씨는 이런 형이 있으시면 어떠실 것 같아요?
아, 글쎄요. 저는 정말 대판 싸우고 집을 나가든지 어떻게 하든지 했을 것 같아요.
<laughs> 저도 이런 형 있으면 진짜 한 대 칠 것 같네요. 자, 오늘의 썰방 1회 동생 반격의 서망은 이렇게 마치게 되겠고요. 제 방송에 도움을 준 도원 씨 정말 감사합니다.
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Oh please don't be grumpy. Just be optimist. 대범하게 never mind what.
네, 다음엔 더 재밌는 이야기를 들고 특별한 게스트를 또 초대해서 나오겠습니다.
대범하게 never mind. 때론 대책 없는 게 최고다. 계획 없이 또 자리 내면 더 제대로 될 땐 지고 안 될 땐 배치고 내 빼고 마치 캡틴 잭 스패로우 왜 도대체 뭐가 문제인데 또 될 대로 될 텐데 속낼게 뭐 내 욕설로 뱉고 세된 것만 되는 거 왜 태워봤자 넌 백배 더 불행해.
그럼 지금까지 제작 진행의 문승환, 기술의 정지윤이었습니다.